네. 제가 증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어머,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연락 안 될 거거든요, 이제.
이미 차단돼 있을지도.
아예 연락을 한 통도 못 받았어요?
아예요.
눈 온다고? 우와, 눈 온다. 결국에는 지금 집을 보러 다니다가 몸살이 난 거예요. 아우 뜨거워. 준비하고 가야 돼. 너무 아파서 11시에 잠들었더라고요. 제가 버스를 타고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여기는 다 눈을 여기 양쪽으로 밀어버리니까.
도로를 치우려고 눈을 인도로 밀어버리니까 그냥 어디를 가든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아, 배고파. 첫 집을 떠나려니까 되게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이사 갈 줄도 몰랐었고 근무지 이동이 이렇게 잦을지도 몰랐었어가지고 진짜 거의 한 3주? 2주 반 만에 일어난 일들이라서. 안녕. 쓰레기 버리러 가야 돼요. 도착. 갈비지름. 갈비지름. 이렇게 딱 되면 열리고 여기 꼭 열쇠 들고 가야 돼서 안 들고 오면 진짜 큰일 나요. 여기가 솔라리움이거든요. 이거 같이 주시더라고요. 쓰라고. 이거 틀면은 그냥저냥 지날만 한 것 같아요. 제가 김치를 엄청 많이 먹는 편이어가지고 한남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건 미친놈이다. 이것은 덜 익은 김치 같은 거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한 3번이면 다 먹겠는데? 밥이 됐어요. 꽤 괜찮은데? 아니, 저녁 9시쯤에는 세탁기 돌리지 말라고 하더니 지금 바깥에서 TV를 보는지 게임을 하는지 어이가 <laughs> 없네요. 완성. Thank you. 이렇게 아는 동생이 게이바 가자고 해가지고 지금 게이바 가려고 해요. 원래 그냥 집에서 쉴 생각이었는데 지금 아니면 갈 기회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지금 냅다 가자고 지금 일단 나왔어요. 급하게 화장하고 준비하는.
아, 맞네.
우와! 우와!
Thank you. 오히려 관점에서 게이바에서 걸스나잇 많이 하잖아.
아, 그래? 아.
And what's your name? Make noise. We've heard the suggestion. Tip your performers.
오늘 뭐를 했는지 저런 유니폼 같은 거 엄청 많이 입더라고요.
휴지도 당근으로 산 거야?
여러분 미쳤어요. 완전 추워요. 지금 이 집에서 더 이상 못 살 것 같아서 이제 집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꽤 괜찮은 집이 나와서, 근데 아무래도 집 계약이다 보니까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서류 작성하라고 서류를 주셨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제가 좀 미흡한 부분이 조금 많아가지고, 근데 이 집에서 계속 사는 게 더 큰일일 것 같아서 한번 작성해 보려고요.
보면은 다낭 깨보면은 그것도 힘들거든.
맞다.
그랬지. 안 그래도 어제 저.
왼쪽으로는 거실에서 과외하고 있는 소리,
그죠?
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정신이 혼란스럽다. 어제 이거 마시고 자려고 남겨놨는데 지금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맨정신에는 못 버티겠는데? <laughs> 나도 아니. 이건 아니. 어차피 집에만 있을 바에 심심할 것 같으니까 그 집 이사동으로 갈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영상 찍어도 됩니까?
그거요?
<laughs> 그런 느낌.
야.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뭐 사가지?
There, how are you today?
Hi, oh, I'm good. And you?
Good, good, good.
Yeah. Can I get a one potato and yeah, one corn cheese and one garlic butter, please?
Potato and cheese? Corn cheese, yeah? Do you need that?
Oh, I'm okay.
You good? Do you want to warm it up today?
Yeah. Sorry?
Do you want to warm it up today?
Yeah, please.